할렐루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교육방송 목요 부흥성회를 새롭게 시작합니다. 첫 시간에 부흥 강사님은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님이신 정서영 목사님께서 나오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사사기 7장 1절부터 8절까지고 은혜 받을 제목은 기드온의 300명 용사, 이런 제목입니다. 우리 기쁨으로 맞이하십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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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한국 교회가 지금 굉장히 어렵다 하는 건 뭐 저뿐만 아니고 한국 교회 모든 사람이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김중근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그분이 평생 대학교에서 선교 활동하시던 분인데 그분이 살아계실 때 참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에 저하고 대화를 하면서 자기가 죽고 난 뒤에 10년쯤 지나면 대학교 안에 기독교 동아리가 다 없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는 그래도 대학교 안에 기독교 동아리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던 그런 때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어느 시점에 10년이 지나다 보니까 정말 대학교 안에 기독교 동아리가 다 없어졌어요. 그분이 이제 떠나가신 지 10년이 조금 더 됐는데 지금 대학교 안에 기독교 동아리가 다 없어졌어요. 대학교 안에 학생들끼리 교회 다닌다 그러면 어쩌면 뭔가 좀 부족한 사람 취급받듯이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참 미래가 암담하다는 생각을 이제 거기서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교회 가보면 지금 어른들만 남아있어요. 많은 어른들만 남아 계시는데 그분들이 평균 나이가 65세라고 합니다. 어떤 설문조사 보게 되면. 그러니까 그분들이 세상 떠나고 나면 교회가 과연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세상 떠나고 이제 대학 졸업해서 사회 진출하고 이런 분들이 계속 교회 나와서 교회 그 자리를 계속 메꾸어 가고 또 그 다음 세대가 들어오고 그렇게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 젊은 층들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면 그만큼 교회가 계속 성도들이 줄어가는 겁니다. 아마 앞으로 10년 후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합니다. 10년 후면 어른들이 10년만 다 돌아가시고 나면 아마 3분의 1 정도 교인들이 줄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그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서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게 지금 굉장히 문제입니다. 자, 문제도 있고 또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도 있는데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단적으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한국 교회가 다시 일어서야 되는데 다른 방법이 없습니까? 이렇게 방법을 찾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목사님, 지금 한국 교회 현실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국 교회 현실은요, 정말 암담합니다. 네. 꼭 어떤 비유를 들어서 말한다면은 지금 고장난 자전거를 타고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는데 이 브레이크가 고장이 났어요. 그런데 그 브레이크를 밟아줄 만한 사람이 없어요. 한국 교회 그런 지도자가 보이지 않다는 겁니다. 예. 어떤 존경하는 지도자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이 지금 한국 교회가 이렇게 힘드니까, 이런 문제가 많으니까, 이렇게 지금 계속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이쯤에서 우리가 스톱하고 다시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가자, 이렇게 이야기할 만한 그런 지도자가 한국 교회 안에 없다는 거예요. 문제를 다 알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힘든지. 그런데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는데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설 수가 없어요. 왜? 브레이크가 고장이 난 거예요, 지금. 네? 이제 계속 내려가서 바닥까지 가서 그냥 거기서 넘어지고 받치고 그렇게 해서 그냥 머리가 깨지고 피가 나고 만신창이가 되고, 그때 남은 사람들이 다시 회복해서 한국 교회를 일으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는 그런 시점이 지금의 시점이에요. 한국 교회가 빨리 회복이 되고 원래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서 정말 한국 교회 목사 이렇게 말했을 때, 아, 이분 정도 같으면 이분이 한국 교회에다가 말을 하게 되면 한국 교회 성도들이나 목사들이나 뭐 장로들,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그분의 말씀을 존경하고, 맞아, 저분 말씀은 맞아, 저분 말씀대로 우리가 좀 해보자, 이렇게 생각할 만한 사람들이 생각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한국 교회가 그렇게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있는 굉장히 불행한 사태입니다. 한국 교회가 성장할 때 70년대, 80년대는요, 모든 게 잘 됐습니다. 그때는 계속 확장됐기 때문에 한국 교회, 방송, 언론, 무슨 출판 할 것 없이 기독교 이름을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잘 됐어요. 세계 선교까지 다 잘 됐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은 축소되고 있어요. 굉장히 아픈 겁니다. 많이 담는 거는 아무리 담아도 좋아요. 그런데 지금은 담았던 걸 빼야 되는 시기입니다. 교회 헌금도 줄어들고 선교도 줄어들고 모든 게 줄어드니까 계속 빼내야 되니까 기독교 이름을 하는 건 다 망했어요. 출판사부터 시작해서 서점 등등 기독교 이름을 하면 다 언론도 마찬가지. 옛날 언론에 비하면요, 지금 기독교 언론이 너무 힘이 없어요. 너무 작아졌어요. 그러니까 빼내는 게 아픈 겁니다. 왜 교회에서 빼내기 제일 좋은 것이 해외 선교사 불러들이는 거예요. 비용을 줄여야 되니까. 해외 선교까지 지금 계속 이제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앞으로 이게 점점 더 심해질 것이다. 왜? 교인들이 줄어드니까. 교인들이 줄어들면 당연히 헌금도 줄어들고 헌금을 이용해서 하던 선교 활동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자, 이런 상황인데요. 아, 그런 방법이 없나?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방법을 찾을 생각을 안 합니다. 왜? 대형 교회는 뭐 지금 그래도 우리는 괜찮아. 우리는 충분해. 이렇게 아직까지도 자기들은 아직 괜찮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교회 전체가 망해가고 있는데 우리 교회는 아직 괜찮아. 이렇게 해요. 너무 아니한 거예요. 작은 교회는 이미 문을 닫기 시작했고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직까지도 너무 아니한 그런 생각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우리가 볼 때는 불안한 겁니다. 곧 그게 닥칠 그 재앙이 눈앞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는 괜찮아. 이건 너무 너무 아니한 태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일어서야 되는데 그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하기 싫은 겁니다. 아직 괜찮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얼마 가지 않으면 한국 전체 교회 안에 정말 냉정할 만큼 찬바람이 불어올 것이다. 한 10년쯤 지나면 3분의 1 아니라 그냥 과반수까지 줄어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10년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어떻게 될까? 방법은 딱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초기에 우리 목사님들, 그때는 전부 다 가난했습니다. 먹을 게 없었어요. 교회 목사님들이 성도들이 갖고 오는 쌀 갖고 오면 그 쌀 모아가지고 가족들이 생계를 유지할 그런 시대, 그런 때에 살았기 때문에 그 목사님들이 다른 욕심이 없었어요. 내가 이 목회를 통해서 잘 입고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생각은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들 신앙을 보게 되면요, 아주 종말론적인 신앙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못 입고 못 먹고 못 살고 하더라도 내가 천국 가서 예수님하고 더불어서 영생 복락하겠다는 이런 종말론적 신앙 갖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부터 존경을 받았어요. 저도 우리 담임 목사님이 옛날에는 화장실도 안 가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존경했습니다. 교회 갖고 오는 쌀, 그때는 다 가난했어요. 쌀 한 줌이 굉장히 귀할 때입니다. 예? 그런데 신주머니 같은데 그런데 쌀을 넣어가지고 집사님들이 교회 올 때 갖고 와요. 거기 오면은 그 쌀 보면은 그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거룩한 쌀, 성미. 예. 이름이 성미함. 예. 근데 이거 집에서 다 훔쳐오는 거예요. 집사님들이. 가족들 몰래. 쌀을 어떻게 감히 자기 먹을 것 없는데 그냥 풀 뜯어갖고 쌀 조금 넣고 그렇게 죽 끓여 먹던 그런 시대에 어떻게 감히 쌀을 가지고 옵니까? 집에서 훔쳐왔는데, 가족들 몰래 훔쳐왔는데 교회에 들어온 그게 거룩한 쌀로 바뀌는 거예요. 아니면 훔쳐온 쌀이라 그러면 목사님 먹기가 곤란하니까 아마 이름을 성미함이라고 해서 거룩한 쌀이라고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붙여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욕심이 없었어요. 그냥 예배드리고 하나님 섬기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게 목사님 전부 대부분 목사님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로부터요, 목사님이 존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예. 정말 그때 교회는요, 한국의 희망이었어요. 예? 새마을운동 첫째 새벽종 얘기가 바로 나오잖아요. 새벽종이 부지런한 목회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새벽 기도 때 그 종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종 쳐보세요. 교회에서 종 치면요, 바로 소음 등등 이런 걸로 바로 고발당해요. 주변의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때는요, 그 종소리 자체가 희망이었어요. 응?
그런 시대 목사님들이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그렇게 해서 교회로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한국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열매를 다 까먹었어요. 없어요. 이제 다 까먹고 지금 내리막길로 내려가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기복주의, 자유주의, 종교다원주의, WCC, WEA, 한국 교회요. 언제 얼마 전 설문조사 보니까 한국 교회 전체 교인들 중에 20 내지 25%가 이단 교인이라는 거예요. 이단 교회는 엄청 성장했어요. 근데 기존 교회는 계속 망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다시 일어서는 방법은 거꾸로 생각하면 돼. 우리가 다시 한국 기독교 초기에 그 목사님들 자세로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다시 내려가서 다시 교인들부터 시작해서 사회, 그게 교회 찾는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그분들 섬기고 바닥까지 내려가서 그분들 발을 씻기는 심정으로 그렇게 목회를 하면요. 그렇게 목사들이 다 낮아지면 한국 교회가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목사님들 사는 모습이라든지 교인들의 사는 모습을 보고 교회로 밀려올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요, 지금 그렇지 못해요. 사회에 군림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도 알고 답도 뻔히 다 아는데 그 답을 쓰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현재 한국 교회가 안고 있는 제일 큰 문제입니다. 한국 교회가 다시 힘을 얻고 다시 옛날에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교회로 다시 거듭나고, 그래서 다시 한번 세계 선교하고 우리 주님의 명령대로 세계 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잘 사용돼야 되는데 그게 앞으로 얼마나 힘들어질까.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예수님께로부터 정말 칭찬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그 당시에 목사님들, 한참 한국 교회가 성장할 때는요, 목사님들 결혼 순위 1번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요, 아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외면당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로부터 외면당하고 있어요. 한국 교회를 짐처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의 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니까. 사회가 교회를 보살펴야 된다는 그런 얘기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가 사회를 리드하고 사회를 보살펴야 되는데 사회가 한국 교회를 지워와야 된다고 한국 교회가 사회 짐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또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우리 교인들이 예수 믿고 거기다 팔자 고치려고 그러고 예수 믿고 복이나 받으려고 그러고 남을 섬기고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도 않고 그런 자세로 계속 가다가는요, 한국 교회는 일어설 수가 없어요. 다시 모든 교인들이 한국 기독교 초기에 그런 자세로 내려가서 주변을 섬기고 또 교인들을 섬기고 목사님들 마찬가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질 때 그때 한국교회가 다시 힘을 얻는 겁니다. 한국교회는요, 무력으로 힘을 얻는 게 아니에요. 남을 섬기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낮아질 때는 낮아져야 그 낮아짐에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 교회 다시 한번 회복되고 우리 한국 교인들이 또 우리 교회가 그런 자세로 사회 사람들 만나고 사회를 진출할 때 한국 교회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대가, 그런 때가 우리가 여기 있는 우리가 여기 있는 우리가 먼저 시작해서 그러면 또 주변으로 계속 전파되고 그렇게 놀랍게 그런 사회로 변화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도록 우리가 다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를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한번 기도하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주변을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아주 낮아진 자세로 다시 내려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도와주셔서 전 세계를 향해서 정말 우리 주님의 명령대로 세상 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우리 한국 교회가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네. 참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 흘리신 그 피로 나의 죄 눈같이 씻겼네. 당신도 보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예전엔 어려운 일 많았었고 괴로움도 컸었습니다. 지금의 나의 삶 속에는 기쁨이 넘치네 넘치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당신은 무엇을 믿고 사나, 무엇을 바라고 가는가. 고달픈 인생의 험한 길을 예수님 내주어 지셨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괴로운 인생길을 다 버리고 고통도 괴로움도 버리고 그 모습 그대로 오시오. 예수님 그대 짐 지셨다오. 당신도 오시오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당신도 이제는 다 알게 되리.
예수님 내 짐을 지셨네. 기쁨이 넘쳐서 찬양하네. 생명을 주신 주님께 당신 좋으시요. 예수님 품으로 그 모습 그대로 새로운 인생 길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드리는 손길들 하나님 복되게 하시고 그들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에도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만천하에 나타나게 주셔서 세상 끝까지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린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성령교회와 그리고 한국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